그러니까 국가가 오로지 계급 지배의 도구인 것은 아니지만 국가에는 계급 지배의 도구로서 작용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것은 부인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세 가지의 국가 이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세 번째 이론은 뭐 이론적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인 이론인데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어쩌면 심각한 문제인지도 모르죠. 이 세 번째 국가 이론을 채택하고 나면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국가가 필연적으로 계급 지배의 도구일 수밖에 없다면, 예, 그러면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 해방시키기 위해서 국가에 대해서 뭘 기대하죠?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국가를 폐지하는 것밖에 없죠. 국가를 폐지하려면, 예, 그럼 먼저 국가 권력을 누군가가 폭력적인 방법으로 장악해야 되고, 장악한 다음에 인간 해방을 위해서 국가 자체를 소멸시켜야 됩니다. 여기선 정치가 없습니다. 국가를 개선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이제 마르크스주의 국가 이론의 제일 큰 난점입니다. 그래서 한때 우리나라의 진보 세력들은 다 이 마르크스주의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이게 분석적 도구로서는 상당히 괜찮거든요. 근데 탈출구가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 그래서 저는 가끔 생각해 봅니다. 나의 국가 이론은 무엇일까? 나의 국가관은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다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국가의 본질적 기능이 국방과 치안 유지에 있고, 이 국방과 치안 유지를 위해서는 군대와 경찰을 보유해야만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 군대와 경찰이라는 폭력, 합법적 폭력을 보유한 국가는 자기의 영토 안에서 어떤 사적 폭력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삼청교육대 만들어갖고 동네 깡패부터 조직폭력배까지 전부 다 끌고 가버린 이유 아시겠죠? 전두환 대통령은 국가 권력을 장악한 사람으로서 이런 사적 폭력을 장악하고 있는 조폭들을 경쟁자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국가라는 합법적이라고 간주되는, 정당하다고 여겨지는 폭력을 자기의 영토 안에서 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권력 주체, 이것이 국가인데, 그렇기 때문에 국가는 그 본성상 국가에 속하지 않은 어떤 사적 폭력도 용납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를 폭력의 독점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국가는 분명히 이런 성격을 갖고 있고 국가는 이 일을 해야 돼요. 치안 유지를 못하고 국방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국가는 국가 자격이 없는 겁니다.
예, 요즘 우리 정부는 치안 유지는 대단히 잘하고 있고 국방은 아주 엉망으로 하고 있는데, 여하튼 이것이 국가의 본질적인 기능이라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역시 국가가 함부로 나서면 안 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예컨대 대통령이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종교적 신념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나라를 하느님께 봉헌해버린다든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주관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국가 권력을 동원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정말 나라가 하늘에, 하느님한테 봉헌될지도 모르죠. 그래서 올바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국가 권력이라는 이 폭력을 보유한 사람들이 자기의 주관적 가치관념에 따라서 그 가치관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국가폭력을 동원하는 식으로 되게 되면 이것이 이른바 신정국가 또는 절대주의 국가 또는 계몽군주가 어, 끌고 나가는 독재국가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개인의 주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함부로 개입하고 이러는 것은 곤란하지 않냐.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세 번째, 역시 현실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면 국가는 확실히 부자에게 너그럽고, 그렇죠? 절대 그 비즈니스, business friendly, 그래서 기업인들에게는 매우 온화하지만 노동자들에게는 매우 사납죠. 이런 계급 지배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인 것 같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생각할 때 우리 진보 진영은 국가관이 뚜렷지가 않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과거에 김용갑 국회의원이나 뭐 오늘날 또 어떤 분들이 국가관이 불확실하다, 국가관이 의심스럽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분들이 국가관이 의심스럽다 이런 건 너 친북 좌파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제 스스로 국가관이 뚜렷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는 국가에 대해서 국가가 무엇이다라는 뚜렷한 견해를 갖고 있어야 이 국가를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거 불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보 진영의 국가, 국가 이론은 무엇이어야 할까? 마르크스주의 국가 이론은 진보 정치를 필요로 하는 국가 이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로지 혁명투쟁을 요구하는 국가 이론이죠. 아담 스미스의 이른바 자유주의 국가 이론, 최소국가론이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또한 별로 할 일이 없게 만드는 국가 이론이고요. 그 다음에 국가안보와 치안유지 이런 거는 진보 정치가 해야 될 일이 아니고 이명박 대통령이 너무 잘하는 일이잖아요. 아니, 너무 잘하려고 노력하지만 실제로는 잘 못하고 있긴 하지만, 여하튼 어느 것도 진보 정치를 추구하는 사람의 국가 이론이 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도 답답해서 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옛 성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는 게 도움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 가지 책을 읽다가 최근에 이제 두 사람을 찾았습니다. 첫 번째가 맹자, 뭐 이천삼백 년, 이천오백 년 전에 중국 사람. 또 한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 이 사람도 역시 한 이천오백 년쯤 전에 예, 고대 그리스 철학자입니다. 이분들의 공통점, 이분들의 국가 이론은 예, 이론적으로 그렇게 예, 뛰어난 국가 이론은 아닙니다. 이제 이분들의 국가 이론을 얘기를 하면 학자들은 그건 아주 관념적인 것이다. 실제 국가가 발생한 경위, 과정, 그리고 실제로 국가가 현실 속에서 하고 있는 기능, 이런 것들과 맞지 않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제 생각에는 이런 국가관을 갖고 있어야 진보 정치가 할 일이 있다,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맹자의 국가 이론은 왕도정치론입니다. 왕도정치론. 맹자가 규탄에 맞지 않았던 것은 들판에서 백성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을 때 왕의 창고에 금은보화가 넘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자의 국가 이론은 측은지심을 강조한 국가 이론입니다. 왕, 그 당시에는 절대 권한을 갖고 있는 게 왕이었기 때문에 왕이 곧 국가인 시절입니다. 그때 왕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어려움에 처해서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을 볼 때 그 백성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안 됐다, 불쌍하다, 뭔가 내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는 왕이 진짜 왕이라는 거예요. 이 왕을 국가로 바꾸면요, 국가가 어려움에 처한 국민들을 보살피려고 할 때 그때 그 국가가 진짜 좋은 국가라는 이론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는 국가는 국가의 기능, 국가가 해야 될 일을 사회적 미덕, 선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선을 실현하는 것. 국가는 선을 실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조직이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는 그냥 생긴 겁니다. 어떤 이론이 있어서 생긴 것이 아니고 그냥 생긴 것이고, 국가가 합법적인 폭력을 장악하게 된 것은 어떤 합법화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폭력을 인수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가 먼저 폭력을 독점한 다음에 그 폭력을 정당화하는 절차를 밟아서 합법적 폭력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